나와요, 지금.
아, 나와요?
이거는 내 거.
<laughs> 어떡해.
고유진 아나운서.
오늘 이러고 왔는데 하필 또 첫 스트리밍이네요.
<laughs>
큰일 났다.
자연스럽고 좋지 뭐.
다음 주엔 예쁘게 하고 오겠습니다.
아, 조명이 안 돼.
감사해요.
음향 살짝 올려. 너무
네. <laughs>
<laughs> 이제 외모까지 터치하시는 거야? 미추홀구? 미추홀구라는 데가 있어?
네.
아, 처음 들어봤네.
인천에 미추홀구.
제보가 너무 많아서 제보를 좀 전하고 사인 줘.
네.
그러면은 바로
네.
그걸로 갈게, 코드로.
입니다.
미소 하며 떠나는 곳으로 떠나간 그대만을 하염없이 나는 기다립니다.
<clears throat>
기다립니다.
전 머리가 저의 백록사진을 지난주에 보여주던 도로 크게 생각하고 있는 영향을 지켜줘요. 근데 너무 예쁘게 나오시지 않으세요?
오늘 조명이 그러네?
아니요. <laughs>
<laughs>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네, 이 시각 정체 구간 많습니다. 한밭대로 동부사거리에서 중리사거리 방향 신호 2번 받고 있고요. 월평중로는 월평역 사거리에서 대전일보 사거리 방향 서행 중입니다. 동서대로 홍도지하차도에서 용전사거리 방향 지체 중이고요. 개종로 용전사거리에서 중리사거리 방향 신호 두세 번 받고요. 반대 방향은 신호 2번 받고 있습니다. 또 공사 소식이 있는데요. 동서대로입니다. 동부사거리에서 대전 나들목 방향, 동부사거리 지난 지점 도로 포장공사로 인해 양방향 지체 중입니다. 성길환, 이남희, 정상돈, 박찬목 통신원 제보였습니다. <coughs> 대한민국 트로트를 이끌어갈 차세대 주자들을 소개하고 비하인드 스토리를 나누는 시간, 김혜원의 영 트로트. 소프라노이자 방송인 김혜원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오늘 김혜원의 영 트로트, 트로트가 좋다 1부는요. 너튜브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너튜브에서요. 대전교통방송 채널 검색하시면 실시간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 모습 궁금하시면 실시간 방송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혜원 씨도 목 관리가 생명이잖아요.
네. 지금 감기가 거의 나서가는 중인데 요번 감기는 참 이게 힘들더라고요.
네. 진짜요? 많이 아프셨나요?
계속 잠만 와요.
<laughs>
<laughs> 코로나처럼.
그래요?
네.
네. 우리 청취자분들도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가수 소개해 주실까요?
네, 오늘 먼저 소개할 가수는 강승현입니다.
네.
1997년생이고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문학동에서 태어났습니다. IMF 이후로 집안 형편이 급격하게 나빠져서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외할머니 손에서 자랐다고 하네요.
이렇게 영트로트에서 매번 소개해 주시는 분들 중에 좀 많은 분들이 조부모님 밑에서 자란 경우가 꽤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또 어르신들이 아무래도 좀 트로트를 많이 즐겨 들으시다 보니까 마치 조기 교육처럼 이렇게 트로트를 들으면서 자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음. 그렇죠. 자연스럽게.
네.
강승현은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잘했던 까닭에 언제나 꿈이 가수였다고 합니다.
네.
대중 앞에 서는 걸 좋아해서 반 친구 전체를 이끌고 합창대회에 참가하거나 학교 축제 또는 수학여행 무대에서 빠짐없이 그 무대에 오르고 이렇게 노래를 하고 했다고 합니다.
오. 학교에서 알아주는 좀 스타였을 것 같은데요. <laughs> 가수 데뷔는 언제 했나요?
그러니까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1년 정도 서울의 한 기획사에서 이제 합숙을 하면서 아이돌 연습을 했었대요.
네.
근데 사정이 되게 열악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이렇게 연습을 많이 했었나 봐요. 근데 결국 그 기획사가 문을 닫고 합숙하던 연습생 동기들도 뿔뿔이 그때 흩어졌다고 합니다.
이 가수의 꿈을 안고서는 들어갔을 텐데 이게 데뷔가 많이 무산이 되면서 상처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네. 그것도 그렇고 어렸을 적에 인제 키워주신 외할머니도 항상 "아유 우리 손녀 언제쯤 TV에 나오느냐." 이렇게 물으셨대요.
네.
그래서 인제 할머니께 이제 TV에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강승현이 이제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을 해요.
오.
그래서 최우수상을 받습니다.
정말 한다면 한다 하는 강승현이네요.
그쵸. 네.
당시엔 어떤 노래를 불렀나요?
아 그때 당시에 백난아의 찔레꽃을 불렀는데요. 외할머니가 평소 아주 좋아하던 노래였다고 합니다.
네.
평소에 인제 무대를 많이 서 봐서 전혀 떨리지는 않았는데 그때 할머니께 TV에 나오는 손녀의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할까 봐 그것 때문에 좀 부담이 컸다고 하네요.
그랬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시상식에서 이제 이름을 이제 부르잖아요. 이제 상을 이제 수상해야 되니까.
네. 맞아요.
근데 그때 펑펑 울면서 "할머니 건강하세요."라고 우승 소감을 또 밝혔다고 합니다.
할머니를 너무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음. 음.
할머니께서도 너무 좋아하셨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이 무대를 시작으로 트로트에 입문을 하게 되는 거죠?
네네네. 이후에 2020 년이죠. 내 이름 미스트롯에 대학생부로 참가하면서 미모와 상큼함 그리고 탄탄한 노래 실력으로 최종 16인 안에 들어갑니다.
그렇군요.
네.
오늘은 어떤 노래 들어볼까요?
네, 오늘은 강승현의 데뷔곡이죠. 삐용삐용인데요. 중독성 강한 퍼포먼스와 완벽한 라이브로 음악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곡이죠. 특히 재치 넘치는 가사가 재미있고요. 아이돌 연습생이었던 만큼 춤 실력도 아주 뛰어나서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이 강승현 씨가 일본 도쿄돔에서는 유명한 가수가 되는 게 본인의 꿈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음.
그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라면서요.
맞아요.
강승현이 부르는 삐용삐용 듣고 오겠습니다.
네. 네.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지금 라이브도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답을 어떻게 해? 아.
모르겠어요. 아니면 이건가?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답장을 못 해주나 봐요. 내가 이렇게 대답만 할 수 있나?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 답장을 못 하겠는데?
원래 못 하는 건가?
그런가?
인스타 라이브 해보셨어요?
인스타? 아니, 인스타 라이브도 있어?
봐봐. 네.
어? 인스타를 해볼까?
그게 훨씬 사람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인스타 라이브가.
아 진짜? 이거 어떻게 꺼?
<laughs>
이렇게 꺼? <laughs>